다시 한번 제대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통영을 들었다 놨다 할 통영 딸내미 가수 강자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머어머, 어머, 플랜카드 뭐야? 어머어머, 통영의 딸 강자민. 어, 제가 오는 거 알고 계셨군요. 어, 감사합니다. 자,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저 처자가 누구인데 통영 딸내미라고 하냐 하실 수 있는데요. 제가 부모님도 다 통영분들이시고요. 그리고 저희 할머니께서 아직 통영에 살고 계세요. 그래서 제가 명절 때마다 항상 통영에 이제 방문을 하곤 하는데요. 이 자민이가 왜 이렇게 예쁜가 했더니 뼛속까지 통영물을 먹어서 예쁜 거겠죠, 여러분들? 어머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코로나 전에는 그래도 통영에 여러 번 왔었는데요. 코로나 이후에는 한창을 못 오다가 오늘 이렇게 헬로콘서트 제작진분들, 그리고 통영시장분들, 그리고 우리 여기에 계신 우리 통영 가족 여러분들 덕분에 저 자민이가 이렇게 통영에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. 일단 우리 가족 같은 통영 시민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감사드립니다. 사실 제가 이 고향에 와서 노래를 하다 보니까 제가 너무 신이 나서 좀 열심히 하고 싶어가지고 치마가 사실 이렇게 찡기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아주 열심히 댄스를 췄더니 너무 힘이 드네요. 자, 그러면 다음 들려드릴 곡은요. 저 자민이가 미스트롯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들려드렸던 서울, 대전, 대구, 통영 들려드릴 텐데 괜찮으세요? 근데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통영물을 먹은 저 자민이도 흥이 아주 넘쳐나잖아요. 근데 우리 통영분들도 흥하면 아주 일 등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서울, 대전, 대구, 통영 찍고!
아하.
역시 우리 통영분들 흥이 장난 아닙니다. 원래 한 가지만 해보려고 했는데요. 하나 더 해볼게요. 내 님은 어디에 있나? 서울에 있나? 대전에 있나? 대구에 있나? 여기 어디?
통영에 있나?
어머머, 누가 보면 우리 짠 줄 알겠어요. 그죠? 너무 좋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 곡을요, 저 자민이와 그리고 우리 통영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마무리하면서요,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. 또 강자민도 많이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